비밀. 너 누구냐?
선택해.
너 누구냐는데?
낚였다.
뭐라고?
아니야. 자, 일단 잘 받아 적어. 협박은 심플하게 약쟁이 또 깜빵 갈래. 보내.
보냈어.
잘했어.
너 지금 나 협박하냐? 내가 누군지 알고 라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다시 또 잘 받아 적어. 협박은 신나게 마약하고 폭행하는 영상 뿌릴까 보내.
보냈어.
잘했어.
좆까 이 새끼야, 너 신고한다. 야, 이거 안 통하네.
이럴 때는 기도가 필요하지. 낚시의 신이시여 나쁜 놈들 돈을 뺏어 불우한 이 아이를 도우소서.
야, 장난치지 마!
따라해. 나보다 잘해야 돼. 간다. 5, 6, 7, 8.
낚시의 신이시여 나쁜 놈들 돈을 뺏어 불우한 저를 도우소서.
더, 더.
야, 이게 야, 영상 지우는데 얼마면 되냐는데?
날 감동시켜봐.
싫어.
날 감동시켜봐 라고 보내라고.
날 감동시켜봐. 날 감동시켜봐. 야, 계좌 부르래.
네 계좌 불러.
레녹스 138가 골목 뒤편 쓰레기 아적장 검정 가방 현찰로 손잡이에 하얀색 손수건을 묶어라. 물방울 무늬로 답장 바람. 얼마나 감동시켜줄까?
그건 말이야, 우리가 하는 이 기도의 정성에 따라 달라지겠지.
어?
잘해라. 5, 6, 7, 8.
낚시의 신이시여 나쁜 놈들 돈을 뺏어 불우한 우릴 도우소서.
한 번 더.
낚시의 신이시여 나쁜 놈들 돈을 뺏어 불우한 우릴 도우소서. 날 감동시켜봐.
날 감동시켜봐.
날 감동시켜봐.
날 감동시켜봐.
날 감동시켜봐.
날 감동시켜봐. Why? Why? Tell me. Tell me.
Just a moment. 아, 이거를 뭐 어떻게 설명해줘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곧이곧대로 얘기해줘?
Yes.
읽어봐.
꼭 물방울 무늬여야 하나요? 차!
차씨! 그럼 뭐라 보내야겠어? 당연히 물방울 무늬지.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 이씨.
Nice.